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투표율이 삼 일 오후 세 시 기준 육십팔 점 칠 퍼센트로 집계됐다. 동시간대 기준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 육십팔 점 일 퍼센트 보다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높은 수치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현재까지 전체 유권자 사천사백삼십구만 천팔백칠십일 명 가운데 삼천오십일만 천삼십오 명이 투표를 마쳤다. 지역별 투표율은 사전투표 등을 합산한 결과 전남이 칠십칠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다. 뒤이어 광주 칠십육 점 삼 퍼센트, 전북 칠십오 점 팔 퍼센트 순이었다. 부산 육십오 점 팔 퍼센트, 제주 육십오 점 구 퍼센트와 충남 육십육 점 이 퍼센트 순으로 낮은 투표율을 기록하고 있다. 서울은 육십팔 점 사 퍼센트로 전국 평균보다 소폭 낮았다. 중앙선관위가 매시간 정각쯤에 홈페이지에 공표하는 투표율은 전국에서 십 분 전에 취합된 투표율을 기준으로 한다. 투표는 오후 여덟 시까지 진행된다. 본 투표는 사전투표와 달리 주소지 관할 투표소에서만 할 수 있다. 본인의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청소년증, 관공서 또는 공공기관이 발행한 사진이 부착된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한다. 모바일 신분증일 경우 캡처에 저장된 이미지는 사용할 수 없다. 중앙선관위는 오후 여덟 시 삼십에서 사십 분쯤 개표를 시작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투표 종료 이후 투표함을 전국 이백오십사 곳의 개표소로 이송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을 고려해서다. 선관위에서 추정하는 개표 결과는 자정을 전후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올 것으로 보인다. 공표 금지 직전까지 실시된 복수의 여론조사에서 나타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의 일강 구도가 실제 개표에서도 이어질 경우 자정 전 당선인 윤곽이 드러날 가능성이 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등 방송 삼 사의 출구조사 결과는 투표가 끝난 직후인 오후 여덟 시 십 분께 나올 예정이다. 당선인 의결 시점은 이달 사 일 오전 칠에서 아홉 시쯤일 것으로 보인다.